여러분, 대한민국 대표 맥주 하면 바로 뭐니뭐니 해도 오비맥주의 카스가 떠오르지요. 그런데 최근에 이 카스가 하이트진로의 테라에 밀려서 그 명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1위 카스가 하이트진로의 그 테라로 밀려나는 그런 격이 된 거죠. 이 오비맥주는 2010년대부터 아주 그 대중들한테 인기를 끌기 시작합니다. 그 당시에 오비맥주가 뭐 사람들은 다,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오비맥주가 원래 우리나라 거 아니었어? 아, 토종기업이구나, 그렇게 다 생각하고 이 오비맥주의 카스를 먹었죠. 하지만 사실은 그 오비맥주는 1997년에 두산음료를 흡수 합병했고 98년도에 두산그룹 8개 계열사에 합병됩니다. 그 이후에 이제 뭐 벨기에 회사에 인수가 되고 나중에는 지금 현재 그 에이비 인베브라는 그 벨기에 기업의 회사로 편입됩니다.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그 토종을 내세웠지만 토종이었던 회사가 결과적으로 외국계 회사가 된 거죠. 외국계지만 이후에도 이 토종의 느낌을 계속 살리기 위해서 오비맥주는 그 구성원들의 이름을, 아까 뭐 외국계니까 외국에서 이렇게 그 사장이 내정되고 뭐 경영자들이 오겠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의 이름을 한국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최대한 그 외국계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. 이렇게 오비맥주의 그 구성원 경영진들에 대해서 이 한국인 코스프레를 이렇게 했는데, 나중에 저희가 알고 보니까는 이 오비맥주 이사회에는 이 한국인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겉으로는 우리가 원래는 토종이었어. 그런데 외국계로 그 인수가 되다 보니까 지금은 토종이 아니야. 하지만 예전에 우리가 토종이었으니까 우리도 아직까지 우리는 토종처럼 보이고 싶어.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야지 또 우리나라에서 이 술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이 토종의 분위기를 계속 이어갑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토종토종했던 그 오비맥주의 이사회에는 이 한국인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심지어 배하준 사장도 벨기에인이었습니다. 이 에이비 인베브는 그 오비맥주의 모회사죠. 이 에이비 인베브는 벨기에 본사가 위치해 있고, 이 본사에 있는 사장이 한국에 왔는데 그 사장 이름을 배하준으로 바꿨죠. 알고 보면 그 사장도 이 벨기에 사람인 것입니다. 실제 그 오비맥주 홍보팀에서는 이 공식 대외 보도자료에까지 대표 배하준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. 토종을 앞세워서 이 맥주 시장에서 만년 1위로 이렇게 그 기라성 같은 그 명성을 쌓아왔지만은 결국 오비의 카스도 이 하이트진로의 테라로 지금은 이미 발목이 잡혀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매출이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고 테라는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오비맥주 입장에서는 토종 마케팅을 더 절실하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고 보니까 이 국민맥주 오비맥주였던 것이 오히려 한국인이 한 명도 없는 그런 씁쓸한 그 뒷맛을 오히려 이 카스가 나게 했다. 맥주의 끝맛은 청량감입니다. 쓰지 않아야죠. 그래서 테라가 잘 나가는 이유인데, 이렇게 그 한국인이 하나도 없는 오비맥주의 이 뒷맛 좀 씁쓸해 보이기도 합니다.